아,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송구영신예배, 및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어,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기도하고 준비하는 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자꾸 머릿속에 어, 떠나지 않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오후 찬양 예배 때 요한계시록 강의를 통해서 일찍이 뭐 먼저 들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자꾸 저에게 어, 이 맴돌고 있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시작하며 열어가는 어, 귀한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어, 같이 좀 은혜 나눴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전체가 이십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장의 딱 절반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장이 그건 몇 장이겠습니까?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십일 장이 되는 거예요. 그 십일 장 가운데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일 장 십오 절은 전체 요한계시록 속에서도 가장 중심되어지는 구절이다, 이렇게 말할 뿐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의 핵심되어지는 그런 어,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구절이기도 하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 특별히 이 그만큼, 어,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한편 이 교회의 방향성, 교회가 시대를 향하여 뭘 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중요한 교회의 사명을 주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각자 이 한 해 동안에 주님 앞에 기도할 제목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주기도문의 가르침의 내용도 보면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아마 굉장히 중요하고 긴급한 각자의 기도 제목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 많은 기도와 긴급한 내용 중에서도 우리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기도가 있다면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한번 따라할까요? 세상 나라가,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다. 예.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이런 선포인데요. 특별히 여기 보니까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가 나오죠. 그럼 그리스도 그러면 누굴 말하겠습니까? 아, 이건 뭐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말한다라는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근데 앞에 보면 그럼 우리 주는 누굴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또 한편 주님이시다, 주다라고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키리오스, 나의 주, 나의 왕입니다. 어떤 예수님을 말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우리 주라는 예수님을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인데요. 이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은 그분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여호와라고 직접 부르지 못하고 아도나이, 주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세상 나라가 우리 주 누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아들 된 누구의 나라? 메시아 되신 예수님의 나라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한번 해볼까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할렐루야. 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사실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정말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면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뭘 얻어요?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구원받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고 구원받았으면 우리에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바 사명과 책임과 역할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세상 나라를 무슨 나라로 바꿔야 된다? 예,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야 된다. 즉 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십오 절이요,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절이자 성경 전체 가운데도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곳에 여러분 우리가 동력하고 함께 힘을 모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에 보면 세 가지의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가장 먼저 인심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요, 나팔 심판이 나오고 마지막에 대접 심판이 나와요. 이 세 가지 심판은 모두 일곱 개의 심판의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곱 심판 시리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인 나팔 대접 가운데 두 번째 나팔의 심판 가운데 하위 일곱 개의 심판의 내용이 있는데, 오늘 이 본문은 마지막 일곱째 나팔이 불려짐에 나타나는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오늘 일곱째 나팔이 불려짐에 나타나는 재앙인데, 그러면 이전에는 지금 몇 번째 나팔이 이미 불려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일곱 번째니까 이전까지 이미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졌고 거기에 따르는 재앙이 이미 이 땅 가운데 임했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전 여섯 번째 나팔 심판은요, 오늘 이 마지막 어, 일곱 번째 나팔의 심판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였어요. 이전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마다 끔찍한 심판이 임했다는 겁니다. 왜, 어, 정말 그런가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앞장에 팔 장을 보십시오. 팔 장 칠 절을 볼까요? 아, 육 절부터 보십시다. 육 절 시작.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더라. 칠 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어, 타버렸다. 타버렸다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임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둘째 천사가 이제 두 번째 나팔을 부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절 읽어봅니다. 시작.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그리고 이후에 세 번째 나팔, 네 번째 나팔, 다섯 번째 나팔, 그리고 여섯 번째 나팔의 심판이 임하면 임할수록, 예. 그러니까 나팔이 불려지면 불려질수록 점점점 극심한 심판이 이 땅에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섯 번째 나팔의 내용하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졌을 때의 그 내용이 차이가 나요.
그럼 차이가 난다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나팔의 심판의 내용만 우리가 얼핏 읽었습니다마는 나머지 여섯 번째 나팔의 그 내용은요, 나팔이 불려지면 불려질수록 더 끔찍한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면 여러분, 이전에 나팔이 불려졌던 심판의 내용보다가 가면 갈수록 심판이 강화되어지고 점점점 끔찍한 심판이 임해야 되는데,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어줬을 때 이 나팔의 심판의 내용은 사실 엄밀히 따져보면 심판입니까? 아닙니까? 심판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오 절 내용 가운데 심판의 내용이 있습니까? 아, 무슨 우리가 끔찍한 그런 내용을 발견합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기까지는 이렇게 끔찍한 말 그대로 심판이었는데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의 내용은 정작 보니까 심판이 아니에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된다. 이건 심판이 아니라 여러분 축복 아닙니까? 네. 이 축복이 임하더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기에 여러분 십육 절 보세요. 이 나팔을 불려지고 그 심판의 내용을 들었던 이십사 장로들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육 절 시작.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이 하나님께 경배하였다. 지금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그의 아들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 예. 여러분, 이것은 뭘 얘기할까요? 구약에 보면 다니엘서가 나와요. 다니엘 시대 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되지요. 그가 꿈을 꿨는데 아무도 바벨론의 그 유력한 뭐 술객, 박수, 무당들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누가 해석해요? 다니엘이 해석하는 거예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꿉니까? 큰 신상의 꿈을 꾸는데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어요. 종아리는요, 철로 되어 있는 겁니다. 발과 열 발가락은 철과 진흙으로 되어 있는 그런 이상한 어떤 큰 사람과 같은 형상의 신상의 꿈을 꾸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이 꿈을 맞추고 꿈에 대한 해석을 하는데 이 신상은 결국 뭘 얘기합니까? 바벨론으로 시작하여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시기까지의 세상의 여러 많은 나라들, 곧 열 왕, 열 나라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열 나라라는 것은 열, 말 그 숫자의 열 나라가 아닙니다. 무수히 세알 수 없는 그런 여러 많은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그 정리하면 머리 금입니다. 어떤 나라를 얘기합니까? 지금 바벨론의 통치 가운데 있는 중에 다니엘이 끌려갔잖아요. 머리가 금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바로 바벨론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바벨론 이후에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 다음에 열 발가락은 철과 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직전까지의 세상에 등장할 수많은 나라들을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큰 신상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사람의 손에 만들어지지 아니한, 사람의 손으로 다듬어지지 아니하는 한 돌이요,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이 큰 신상을 다 깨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이렇게 말해요. 이 장 사십사 절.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여러분, 이 말이 뭐죠? 세상 나라를 멸하시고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 나라가 뭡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지요. 그러니까 오늘 이 요한계시록은요, 지금 다니엘이 예언했던 바로 꿈을 해석하면서 하나님으로 받았던 그 예언의 말씀이 여러분 최소 육백 년 여지 칠백 년이 훨씬 지난 시대였어요. 근데 지금 사도 요한도 동일하게 환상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가 누구의 나라 되는 것? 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일 차 저자적 관점으로 살펴보면요, 이것은 그들에게 큰 기쁨이었고 소망이자 위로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정작 세상의 나라, 망하지 아니하고 영원할 것 같은 그 나라가 그들에게는 누구로 비춰지고 있습니까? 대로마 제국과 로마 황제로 그들이 비춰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 제국과 로마 황제는요, 영원할 것 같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압제 속에 믿음의 성도들은 끊임없는 박해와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순교의 시대에 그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사도 요한의 이 계시의 편지들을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이 뭐죠? 영원할 것 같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대로마 제국을 하나님이 멸하시고 그 위에 누구 나라 세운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주변의 나라를 보세요. 우리가 볼 때 세계 역사의 주역이요, 세계를 운행하는 나라는, 강대국은 어떤 나라처럼 보이십니까? 미국? 중국입니까? 일본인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신다? 결국 하나님은 저 세상 나라를 멸하시고 세상 나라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 빼앗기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뭐죠? 강대국의 하수인 놀이터여 그들의 눈치 볼 문제가 아니고 그 나라를 멸하시고 영원히 견고하게 세워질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이 한 해 여러분 누구의 통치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누구 눈치 보며 사실래요? 어디에 마음 두고 사실랍니까? 썩어지고 심판당하여 멸망당할 세상 나라나 세상의 그 어떤 것이나 그 무엇이 아니라 영원히 변함없고 견고하게 세워지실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분만을 바라보는 이 한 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조금 더 보면요, 여러분 이 구 장을 한번 볼까요?
구 장 이십 절을 보십시다. 여러분, 지금 이 여섯 번째의 나팔까지 불려졌는데 이 여섯 번째의 나팔의 재앙까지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지금 어떤 반응을 하고 있냐면 구 장 이십 절, 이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뭐하지 아니했다? 회개하지 않았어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끔찍한 재앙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리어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뭐합니까? 한 장 더 넘어가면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을에게 뭐하고? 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뭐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아요. 이런 끔찍한 여섯 번째의 나팔의 재앙이 불려졌고 이 땅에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란 일이 벌어져요. 오늘 십일 절 본문에 다시 돌아오면 십삼 절을 보십시다. 십삼 절에 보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뭐하고요? 두려워하여 영광을 와 하나님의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섯 번째 끔찍한 재앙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남은 사람은 한결같이 회개하는 자가 없어. 도리어 금은 동과 목석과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지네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 앞에 돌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갑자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왜 강팍한 그들의 심령 속에 이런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걸까요? 그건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우리가 깨달아야 될 하나의 이유 또한 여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 절과 십일 절의 내용이에요. 십 절을 보면, 여러분 구 절을 볼까요? 십 장 구 절 시작. 내가 천사에게 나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다. 여러분, 두루마리를 사도 요한이 먹었어요. 먹었는데 입에는 뭐하지만 꿀같이 달았어요. 근데 배는 쓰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이 천사를 통하여 받아 먹은 이 두루마리, 입에는 달고 배에는 쓴 이 두루마리, 뭘 얘기할까요?
지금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말씀이 좀 그렇지 않던가요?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은 정말 나에게 꿀송이처럼 단 하나님의 말씀이 되잖아요. 정말 그런가요? 전혀 안 그렇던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그런 말씀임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이 내 배에는 쓰다 그래요. 무슨 얘기일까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할 때는 굉장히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지만 정작 그 말씀처럼 말씀대로 살아가기랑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쓰고 어렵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사는 사도 요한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십일 절 하반절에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뭐라고요? 예언, 뭘 얘기합니까? 가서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뭘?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십일 장에 보면 두 증인이 나옵니다. 그 두 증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사 절에 보면 두 감람나무이고 두 촛대라고 말합니다. 이 두 증인, 두 감람나무, 두 촛대는 누굴 얘기하느냐? 바로 예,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말해요. 바벨론의 일 차 귀환할 때에 지도자로 세움받았던 스룹바벨과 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이들이 귀환하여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뭡니까? 성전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왜 성전을 세웠죠? 성전에는 누가 임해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룩한 장소니까. 성전에는 뭐가 선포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두 증인에게도 동일하게 사도 요한에게도 말한 것처럼 그들에게도 말합니다. 십일 장 삼 절. 삼 절을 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뭐 해야 된다? 예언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이백육십 일, 요한계시록에 이 말이 자주 나와요. 이것은 삼 년 반, 한때, 두때, 반때이기도 해요. 곧 언제부터 언제까지? 주님의 초림부터 재림하는 그날까지 모든 인류의 전 역사를 말해요. 이 전 역사 가운데 두 증인은 뭐 해야 된다? 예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곧 이 말이 뭐라고요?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증인은 궁극적으로 지금 뭘 얘기할까요? 세상에서는 들을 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교회에게만 맡겨주신 것이 있어요. 교회에 와야만 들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죠? 예, 말씀이잖아요. 예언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증인의 사역은 바로 교회를 말하고 있어요. 교회의 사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 속에 이 시대에 교회가 뭘 해야 하느냐? 뭐 해야 된다고요? 두 증인으로서의 예언을 선포해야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 왜 회개하지 않는 세상이 갑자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죠? 십 장과 십일 장 사이에 바로 사도 요한이 두루마리 성경을 먹고 예언해야 된다. 그 말씀 있는 그대로 두 증인된 교회가 뭐 했다고요? 세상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요, 그 교회의 두 증인적 사명인 말씀을 들음으로 뭐 했어요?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새로워진 거예요. 강팍했던 그들의 마음이 녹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심령의 골수에 찔러 쪼개기 되어지는 능력 있는 말씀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이 뭐 하게 되어졌다? 두려워하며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 앞에 돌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하면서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오늘 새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두 가지를 도전하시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럼 이 한 해 어떻게 사실랍니까? 예, 뭐 하시며 사실래요? 첫 번째, 뭐 하셔야 돼요? 예, 하, 세상 나라를 뭘, 무슨 나라를 바꿔야 돼요? 자꾸 말씀 말씀 그 두 번째고. <laughs> 첫 번째, 교회의 방향성은 어디 있습니까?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뭐죠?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먼저는 여러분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삶의 자리 현장 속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 이제 묻지 않아요. 기독교는 과거를 묻지 않는 종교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예. 지금까지 누굴 왕으로 모시며 무엇을 쫓아 살았던 하나님 묻지 않으세요. 이제 오늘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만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우리 뭘 붙잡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예. 예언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 말씀 붙들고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고 만들어가기 위하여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나누는 복된 우리 삶의 현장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